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. 되게 하우투를 오랜만에 찍게 됐는데, 제가 원래 이번 이 주제 가지고는 <clears throat> 그때 블로그 저품질 걸리는 거 이야기하기 나와서 바로 얘기를 하려고 원래 다 메모장에 적어놓고 있었는데, 제가 그 후에 회사에서 일을 하기도 하고 또 그리고 막 뭐 어떤 양양도 다녀오고 제주도 <laughs> 다녀오고 이러면서 이게 하우투 찍을 일이 조금 미뤄지다 보니까는, 제가 더구나 요즘에 회사에서 디자인 업무를 하면서 약간 마케터라고 하기엔 좀 많이 부끄러운데 좀 그런 일까지 하다 보니까는 이 블로그, 그러니까 디자인, 그래픽 디자이너로서 블로그 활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 활용하는 방법이라고 해야 되나? 저는 일을 하면서도 많이 써먹기도 하거든요. 크게 하자, 나누자면 세 가지가 있긴 한데, 첫 번째는 그러니까 약간 이거는 디자이너도 그렇고 블로그를 하는 사람도 그렇고 마케터를 하는 사람, 트렌드 공부를 계속 하는 사람들이라면은 첫 번째는 관찰력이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눈썰미도 좋아야 됐고, 관찰력이 좋아하려면 본인 자체가 갖고 있는 경험치도 물론 많아야 되고, 많은 또 공감 능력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, 호기심 되게 많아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예를 들자면은 만약에 뭐 요즘 핫플레이스라고 해가지고 맛집 한 군데를 만약에 다 같이 갔어요. 갔는데 내가 거기서 맛집을 갔다 와서 내가 거기서 과연 몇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블로그 포스팅을 할 수 있을까요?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그 브랜딩, 네이밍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거고, 뭐 가게 인테리어, 그리고 뭐 거기 디자인 나온 뭐 이런 메뉴 이런 판, 메뉴판, 메뉴 이런 거 디자인 어떻게 되었는지, 뭐 명함 디자인 어떻게 되었는지 약간 그런 것도 또 얘기해 볼 수 있고, 시그니처 메뉴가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리고 그런, 그리고 그 메뉴랑 같이 먹으면 좋을 만한 뭐 궁합이 좋은 음식 소개할 수도 있고, 그리고 거기 만약에 대표님 만약에 스토리가 가지신 분이라면 그 대표님 스토리로도 풀 수가 있고, 그리고 그 가게에 갔을 때 흘러나왔던 노래, 그리고 뭐 걸려있던 소품이라든지 그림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얘기를 할 수 있겠고, 주 고객 연령층이라든지, 그리고 여기는 뭐 생일 파티 하러 가면 좋아요, 뭐 한 데이트하러 가면 좋아요 라든지 되게 많은 주제들을 이제 본인이 관찰해서 볼 수 있어야 되고, 많이 주제를 뽑아낼 수 있어야 되는 그거의 양에 따라서 저는 그분이 관찰력이 좋다 안 좋다 약간 좀 이렇게 좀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커튼월이가 나왔는데 어 이거 어디 브랜드 어디 거다라고 보는 것도 많은 것들 관심을 가지고 보다가 이걸 기억해가지고 이걸 알아보는 거기 때문에, 그럼 그걸로도 하나의 주제를 뽑아서 글을 쓸 수 있기 때문에 눈썰미, 관찰력 뭐 이런 게 또 저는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만큼 할 얘기가 많아지는 거니까. 그리고 이거는 더 얘기를 하자면 약간 표현력도 좋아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냥 맛있었어요 하는 것보다 뭐 제철 과일의 상큼한 맛과 함께 <laughs> 발사믹 기초의 달, 뭐 시큼한 맛이 어우러져 본인이 생각해서 그려낼 수 있을 만큼 약간 좀 풍부한 표현력이 들어가면은 글이 포스팅을 할 때 글이 좀 이렇게 더 풍성해지고 전달력이 좋아지니까 그런 것 때문에 저는 그래서 블로그 때문에 블로그 하다가 저도 되게 글이 안 써질 때 되게 많거든요. 그러다 보면, 그러다 보면은 영화를 본다거나 <laughs> 음악을 많이 듣다거나 책을 읽거나 해요. 그러면 약간 좀 감성이 좀 올라와서 글을 쓸 때 좀 표현력이 많아지긴 하더라고요.
사람들은 현수에 대해 다 아셨다고.
그런 식으로 해서 계속 그걸 유지하려고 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실검 체크랑 트렌드 모니터링을 꾸준하게 해야 돼요.
도현수가 백해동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다 저 때문이에요.
그러니까 이거 블로그, 아마 네이버 블로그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실검을 정말 계속 볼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를 뭐 내가 그걸 계속 보고 있기에는 솔직히 말해서 좀 이 본인 업무도 있고 하긴 하기 때문에 좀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는데 시간 될 때마다 저는 봐요.
사부인 입장 살인사건의 공범이 접니다.
그래서 그 시간대, 그리고 그 날, 그리고 그 주, 그 달, 그리고 그 뭐 계절, 그 연도별로 해가지고 뭐뭐가 이슈가 됐었고 사람들이 뭘 좋아했었고 뭘 열광했었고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본인이 체크를 하셔야 돼요.
그래서 현수가 뒤집어 썼어요. 도현수는 회사에서 생각하시는 사람, 미운은 사람 아니에요. 도현수 씨는 도현수는 씨가 돌봐야 하는 어린 소년이 아니에요.
그래서 전 트위터 트렌드 포인가 그것도 체크를 꼭 하고, 그리고 뭐 해시태그 인스타그램 가서 해시태그 요즘에 사람들이 뭘 많이 사용하는지 그런 것도 체크를 좀 하고, 사람들이 뭘 많이 검색하고 어떤 걸 검색하는지에 대해서도 수시로 체크를 해야 되겠죠.
내 아이의 아빠고요. 내 가족이고 내 사람이에요. 사람인데 어떤 상황이 닥쳐도 그 사람 곁을 지켜줘요.
그리고 첫 번째와 이 두 번째가 좀 몸에 있고 이게 습관이 되고 이렇게 되다 단련이 되다 보면은 세 번째, 세 번째 실검을 예측할 수가 있어요, 본인이.
아이가 있어요? 누나는 착한 사람이에요.
근데 막 어떤 사건, 사건을 내가 미리 예상해서 그런 내 사건이 일어날 거야라고를 예상할 수는 없지만, 특히 우리가 제일 실검 예측할 수 있는 제일 좋은 거가 어떤 방송 프로그램이 끝나고 나서 다음날 사람들 저거 검색해보겠다, 어, 저거 사람들 제일 관심 갖고 보면 찾아볼 거다라고 예상할 수 있잖아요.
어릴 때 나쁜 놈 가난해서 그 사람 때문에 누나가 앞장서서 항명하고 갔어요. 누나 다리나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누나가 어리고 그래서 죽어버렸어요.
그러니까 뭘 좋아할 건지에 대해서 본인이 미리 파악을 하는 거죠.
누나는 착한 사람이라
그러면은 그거를 내가 미리 포스팅할 때 그걸 녹아내가지고 할 수가 있어요.
그래서 그런
그러면 다음 날에 사람들이, 저는 거의 이거는 백이면 백 다 타율이 좋게 맞았어요.
한 번에 아무렇지도 않아요. 를 하면 그 사람 수배는 때리겠죠.
여름방학을 보다가도 마스크 스트랩 나오길래 아 저거 사람들이 많이 검색해 보겠구나 해가지고 봤더니 바로 사람들이 많이 이슈가 돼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막 검색해보고 하다가 아 저거를 내가 직접 만들어서 올리면 저 사람들이 더 좋아하겠구나 싶어가지고 비즈도 해가지고 만들어서 올렸었고, 나 혼자 산다 이런 거 예능 보고 나면은 거기에 나왔던 어떤 음식이라든지 장소 같은 거 나오면은 아 하다 싶으면 미리 이제 그런 거 차-, 자료 찾아가지고 미리 이제 포스팅을 해놓으면 사람들이 이제 검색을 많이 하겠죠.
분명 평생을 누나에 대한 부채감과 함께 살아갈 거예요. 그건 제가 싫어요. 그러니까 동생의 선택을 받아들이고 도현수 씨가 동생이라는 제 못됐죠?
이거는 제가 온라인 쇼핑몰에서 디자이너로 일을 하다 보니까는 회사 제품을 제가 직접 포스팅하는 경우도 많았단 말이에요.
조민석의 여죄를 파악하기 위해 저는 도현수 씨에게 영상책의 피해자 중 아는 얼굴을 물어봤어요.
그래서 사람들이 내일 이걸 검색할 텐데 이걸 저희 상품과 어떻게 잘 녹아내가지고 이걸 어떻게 좀 이렇게 해볼까 싶어가지고 제가 완판했던 제품도 확실히 있거든요.
도현수 씨는 없다고 대답했습니다.
그래서 그런 또 사례들도 자꾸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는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또 제가 아 내가 또 이게 감, 내가 내가 직감하고 있는 게 맞구나, 내가 예상하는 게 맞구나라는 거에 점점 더 제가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거의 방송을 보거나 뭐 어떠한 좀 이슈가 되는 거에 대해서 계속 보다 보면은 음, 이번 주 다음 주에 사람들이 뭐 어떤 걸 검색해보고 어떤 걸 찾아보겠구나 싶어가지고 그런 걸 미리 예측해가지고 일을 할 때도 적용해서 해놓으면은 반응이, 음, 저는 아직까지 이거 이런 경우 가지고 실패한 적은 한 번, 한 없었던 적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거의 다, 아, 이거 바로 자료 수집해가지고 바로 올리면 바로 다음 날에 음, 많이 사람들이 찾아서 봐서, 봐요.
지원장 직원은 당신이 해체해주시면
저는 그래서 지금 <laughs> 이거 인더숲, 인더숲 이거 보고 있거든요.
때문에 떠안게 된 모든 사람들.
이런 것도 한번 보고 나면은 사람들 그 모니터링을 다 해요. 이 사람들이 어떤 장면을 특히 좋아했고 어떤 걸 또 짤로 만들어서 올렸는지 그, 그 부분을 되게 좋아한다라는 거잖아요, 본인이. 그래서 짤, 그리고 거기에 올릴 때 함께 써놓는 멘-, 멘트 같은 것도 다 제가 확인을 체크를 해요. 그래서 사람들이 어떤 포인트에 뭘 좋아했고 하는지에 대해서 항상 체크를 해요.
모든 게 부서져 버릴까봐
그래서 그런 웬만하면 사람 반응 같은 거는 다 체크를 해요. 그래서 저는 요 세 가지를
부탁드립니다. 내가 차장한테 가서 야, 누가 네 남편 죽이려고 그런다 이런 얘기를 어떻게 합니까?
디자이너로서 되게 블로그를 하면서 활용을 많이 하는 부분이에요. 뭐 트렌드도 알아야지 그것도 디자인에 적용을 해서 결과물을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, 그러니까 정말 일기 쓰듯이 계속 자료 같은 거 수집해가지고 본인 블로그에다 올리고, 맛집 같은 데 갔다 오면 내가 그 당시에 뭘 느꼈는지, 내가 뭘 좋아하고 뭘 맛있어 했는지에 대해서 다 기록을 해두는 편이에요.
시간이 안 주시면 근데 그 살인 청부한다고 진짜 말하겠다. 아직은
그런 식으로 해서 저는 블로그를 거의 음, 이렇게 많이 활용을 하고 있어요.
없습니다.
그래서 관찰력이 좋아야 되고, 그리고 트렌드 모니터링을 계속 꾸준하게 해야 되고, 세 번째, 실검을 예측할 수 있어야 돼요.
경찰을 달라고 하는 내 한다니까. 이성이 한 사람은 목격했다니까.
<laughs> 거의 요 세 개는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자기 집 안방에서도 처리하지 못한 일이니까 앵계 쪽에 나가는 일은 처리할 수 있다.
저는 그러면 인더숲을 가서 보러 가겠습니다.
You say.